만드는 거 만들겠습니다. 지옷, 염지옷이라고도 하고, 고인분 어, 수의를 입히기 전에 지옷을 먼저 쓰는데, 그 이유는 간단해요. 우리가 수의 삼 배이기 때문에 옷 입히는 과정에 굉장히 껄끄럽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중간에서 부드럽게 역할을 해준다, 뭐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옷 만드는 순서가 있어 그냥 만드는 건 아니고, 어, 사수 입장에서 옷을 이게 지옷을 입히는 과정에 순번대로 그 순번대로 이렇게 진행되는 그것을 거꾸로 만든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그 얘기는, 자, 일단은 우리가 지옷 처음에 제기할 때, 어, 이것은 이제 손이에요, 손. 왜냐면 발하고 손 이렇게 나중에 가기 때문에 지금 이건 손, 손 정도인데, 이 접는 것은 뭐 팀장에 따라서 아니면 어, 장례 지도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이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두 장, 모든 건 두 장입니다. 두 장 하고, 접을 때 가급적 손을 넣어서 라인을 긁어주는 거예요. 긁어서. 그래야 속까지 잘 예쁘게 접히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 또 오른쪽 발, 왼쪽 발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팔 다음에 이제 발싸개입니다. 발싸개. 발싸개는 한 장씩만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 염지가 발싸개는 전체적으로 길기 때문에 요거 한 장에도 쉽게 발을 여기다 모시고 해도 이 싸지는 입장에서는 두 장 주기 때문에 한 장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로 꼭 이 손을 잘 긁어줘야 돼요. 이렇게 꺾였던 부분을 해야 잘 접힙니다. 손을 넣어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손을 넣어서 이렇게 긁어서 이 발, 오른쪽 발, 자, 왼쪽 발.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발이에요, 발.
다리요, 다리.
음, 발은 손보다 좀 길어요, 사람은. 그래서 아까 손 했던 것보다 조금 더 조금만 해서 접습니다. 이렇게. 두 장 요거는 빼서 안에 대주고, 자, 또 안쪽으로 대주고, 예, 이쁘게 잘 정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처음에 접으실 때는.
자, 이게 됐으면 그 다음에는 상판이에요. 상판. 조끼라고도 얘기하는데, 이것은 염사마다 다 차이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앉아접고, 아, 전에 아 영상 찍고 있는데 안 되는 얼어 죽으란데. 아, 이렇게 온 김에 에어컨 좀 켜봐. 자, 그래서 여기서 목 라인을 따주는 거예요. 목 라인. 아, 여기서 따줄 때 안쪽에 접혔던, 요 접혔던 여기 너머까지 따주는 거예요. 이게 안 떨어지면 다시 찢어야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앞에 쏟깁니다. 등받이. 아, 등받이는 두 장 갖고 했을 때는 풍채가 작은 분들은 관계가 없지만 통상 지금은 풍채들이 다 커요. 예전에 비해서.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해가지고 접어도 되겠지만 그분들 생각에서 넓힙니다. 염지를 두 장 두 장 해서 이것은 이 정도 정도 해서 가운데 표시를 내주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 접는 과정인데,
부장님 진짜 잠깐만요. 아니.
자, 그 다음 중요한 건 이게 접는 과정인데, 여기에서 접을 때 고인분의 어깨를 생각하면 돼요. 어깨 폭, 이런 폭이 저기 하는데, 어, 그냥 쓰는 경우도 있고 여기도 뭐 팀장마다 차이가 있지만 저는 요 정도 접어요. 만약에 고인분이 이 사이즈 요걸 보세요. 고인분이 풍채가 보통이다 그러면 아예 더 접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넓다, 풍채가 크시다 그러면 이렇게 넓혀가면 되는 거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접습니다. 접는 이유는 나중에 여기에 고인분이 이렇게 모서졌을 때 이게 팔 들어가는 부분이 들어가는데, 이게 만약에 넓게 이 상태로 있으면 여기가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이쪽 어깨나 여기, 여기다 이 염지를 대가지고 이렇게 안아야 되는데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따가 마네킹 할 때 보시면 되고요. 이 정도 접어줘야, 그리고 이 라인도 따라서 같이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접혀져 있기 때문에 자연, 여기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팔이 안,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드는 용도. 자, 이쪽도 똑같이 이 폭과 이 폭과 이 폭을 재면은 얼추 맞는 거, 이거 뭐 정확하게 잴 필요는 없지만 얼추 이렇게 하면은 두 개의 사이즈가 양쪽이 동일하게 나옵니다. 자, 보시면 아주 유사하게, 응? 이렇게 보시면 Y자도 유사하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상태로 다시 이따 쓰려면 좋게, 다 쓰기 좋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등받이가 끝이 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다가 저는 참고적으로 앞에 하나 조끼는 하나 또 대줘요. 뭔가를.
깔끔하기 위해서. 이것은 뭐 저짐 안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합니다. 하는 거니까. 아, 이건 뭐냐면 이따가 마찬가지로 마네킹 할 때 보시면 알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은 굳이 속에까지 어깨 너머까지 넣을 종이가 아니기 때문에 적당해서 쭉 빼줍니다. 자, 이렇게 이쁜가요? 이렇게 이것이 나중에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네? 네. 깔끔하게 하는 거고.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얼굴 싸게, 얼굴 가리죠. 자, 가리는데 여기에 접는 거 대충 접으면 되는데, 가운데 정도 손을 딱 누르면 언젠가도 얘기했지만 밀면 그냥 잡히는 거예요. 이게 반듯이 양쪽으로 밀면 잡히는 거예요. 그럼 두께가 어느 정도 일치할 거예요, 이게. 그 상태에서 사용하기 좋게 삼분의 일 그러면 여기 접을 때는 반절 정도, 이 라인이 여기와 여기 반절 정도 같다 생각할 때 눌러서 밀고 밀고 그래서 요 끝에만 이렇게 가면 얼추 삼 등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제 용안이랑 전체적으로 싸는 요거. 자, 플러스 저는 요거 한 장이 더 필요해요. 이건 뭐냐? 예, 다른 팀장님들, 하는 팀장님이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용안 머리가 통상 병원에 계시다 보시면 굉장히 안 좋게 되어 있어요. 머리 미용이 미용 잘라줄 때 쓰는 그런 용도. 그래서 이 한 장이 필요해요, 저는. 어, 요걸 가지고 용안 밑에 이렇게 대고, 어, 미용을 하고 다시 접어서 아무튼 넣어주는 그것은 아마 볼 기회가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용도입니다, 이건. 자, 이렇게 하면 지옷은 끝났어요. 이건 지옷은 끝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나중에 할 때는 순번대로 쓰는 거예요, 순번대로. 이렇게 해서 놓고, 음, 저 같은 경우는 사용할 때 이렇게 놓고, 여기에서 지금 내 순번대로 거꾸로 놓은 거예요. 거꾸로 놓은 게 그대로 이제 등판 들어가고, 요거 바로 나오면 상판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건 발싸개 뭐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쭉 순서대로 그렇게 거꾸로 놓는 거예요. 내가 쓰기 좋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자, 지옷은 여기까지 하는데 이게 뭐가 빠져있냐면 하대가 빠져있어. 하대. 하대. 어, 하대 한번 내가 만들어볼게요. 우리는 하대가 따로 있지만 뭐 입고는 안 해도 됩니다. 저기까지 이제 빠진 것이 일반 없는 게 이제 하대, 하대, 하대는, 하대를 만들려면 저희는 따로 있어요. 하대는 요거 염지가 있어야 되겠고, 어, 지매가 있어야 되겠고, 탈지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어떻게 만드냐, 하대는 하고 염지는 묶기 좋게, 아니, 염지란 지매는 쭉 빼서 여기에서 다른 게 할 게 없어요. 지매는 반절 정도만 손으로 딱 꺾어서 여기, 여기 묶었던 자리만 손으로 잘 눌러주면 빠지지 않습니다. 요, 요, 요것만 딱 눌러주면 빠지지 않아요. 양쪽에서 뺐을 때 빠지지 않아요. 요것만 딱 잘 해주면 돼요. 단절 이렇게 해서 놓으면 좋아요. 일단 자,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탈지면 하나, 이것은 음, 피부, 미세한 피부 어딘가 날 거예요. 거기를 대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탈지면 하나가 필요합니다. 자, 탈지면 이렇게 했는데 여기 사이즈 맞춰서 이렇게만 접어놓으면 되는데 너무 크지 않요? 음, 적당히 잘라주면 돼. 예를 들어 한 칸만 이렇게 잘라줘도 되고. 아, 이걸 어떻게 쓰느냐면, 아, 탈지면 하대는 이렇게 두 장이 필요해요. 두 장이 필요한데 이거 한번 치워볼게요. 일단 치우고, 이 두 장이 필요한데 이것을 접고 접고 <laughs> 이건 진짜 쉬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분들은 여기를 이런 식으로 접어서 가위로 잘라. 여기를 두 군데 자르고 이것을 지매를 속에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고 넣고 이런 식으로 접히면 잘 접혀라. 자, 통상 이런 식으로 해서 쓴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인분 밑에 놓고 이렇게 싸죠. 이렇게 싸는데 저는 뭐 굳이 이렇게 잘라서 하지는 않아요. 귀찮아서가 아니라 그렇게 안 해도 되더라는 얘기예요. 굳이 잘라갖고. 그럼 어떻게 하냐, 이 상태에서 그냥 대 되는데, 여기서 보면 이게, 이게 가급적 속으로 나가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 납장이. 그러면 이게 속으로 들어가려면 나중에 싸는 걸 생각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싸는, 싸는 걸 생각했을 때 납장이 밖에 있는 것보다 이렇게 부드러운 이제 양쪽이 접혀 있는 각이죠. 이게 나올 수 있게 하는 게 좋아요. 그럼 이렇게 하려면 저 같은 경우에 뒤집어서 이걸 그냥 대, 대고 안 잡혀. 손톱이 없어서 그런 거야. 자, 그냥 한번 두 번, 세 번. 자, 요 정도만 접어놓으면 끝나, 이거. 저는 이런 이 상태로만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만약에 고인물 이제 저기 할 때는, 모실 때는 이 상태에서 고인물 허리마치에 놓고, 요거 탈지면 하나 이렇게 대주고, 이 상태에서 싸는 거예요. 저는 이게 하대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저는 뭐 속에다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건 팀장님 재량껏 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일단은 만들어 놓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풀리지만 않게, 자, 이런 식으로 하죠. 이렇게 하면 하대도 끝나는 거예요. 그냥 깔끔하게 하는 거예요.